네, 안녕하세요. 이광기입니다. 자, 오늘 또 광끼채널, 오늘 또 예술한끼, 오늘 또 전시 리뷰 한번 짧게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 개인전을 연 친구는요, 미친놈, 잘난 놈, 그리고 멀쩡한 놈, 그리고 싸가지 없는 놈, 어, 그런 놈은 아니고요. 바로 아트를 사랑하는 아트놈입니다. 네, 아트놈의 오늘 개인전인데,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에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오프닝은 일월 십육일인가요? 오일, 오일 날 했고요. 십일월 십팔일까지 했는데, 일단 이렇게 작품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나름대로 뭐, 뭐, 우리 또 아트놈의 또 작업들이 워낙 밝고 재밌어요. 그리고 색상이 참 화려합니다. 아트놈 개인전인데, 아, 뭐 잘난 놈, 싸가지 없는 놈, 못난 놈, 그리고 못생긴 놈, 그리고 싸가지 없는 새끼, 어, 새끼는 좀 죄송합니다. 아, 그 사람들 모두 배제하고 오늘 주인공입니다. 우리 아트놈 작가를 모시고 잠시 어, 이번 개인전에 대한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자, 우리 아트놈. 자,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광끼채널.
안녕하세요.
아, 광끼채널 예술한끼 좋아요, 구독 눌러달라고.
어, 안녕하세요. <laughs> 네, 꼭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꼭 눌러줘야 돼요.
네, 그럼요.
자, 우리 아트놈 오늘 몇 번째 개인전이죠?
아, 제가 사실 개인전을 조금 많이 한 편이라서, 어, 그걸 이렇게 세지는 못해서, 예, 몇 해준 잘 모르겠네요.
네, 그래요, 그래요. 뭐, 아무튼 뭐 배부, 배부른 자의 변명입니다. 배부른 자의 변명. 예, 어떤 사람들 개인전을 못 해갖고 지금 아직도 어딘가에 자기의 포트폴리오를 들고 다니는데, 아, 벌써 이렇게 배가 툭툭 나왔어요.
아, 저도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다 있었죠. 아, 나 이해합니다. 제가 뭐 웃자고 한 얘기고, 어차피 고난 없이 행복은 없습니다. 이게 아트놈의 그림 되려면은 다 고난이 있는 거예요. 내가 쑥스러운 얘기지, 쑥스러우니까 여기서 딱 붙이면 돈을 다 가리고 있잖아요. 자, 우리 아트놈 작가의 어떤 아이덴티티, 딱 한마디로 정의를 해주세요.
네. 저는 이제 뭐, 재미주의자?
응?
재미. 어, 그렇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아, 그렇게 딱 한마디예요?
네. <laughs>
자, 그러면은 그렇게 하고 또 우리 만약에 전시하는 동안에 우리 관람객들이 많이 오실 거예요.
네.
예, 아, 요런 거를 좀 어떻게 봐줬으면 원하는 것도 있잖아요.
네.
관람 포인트.
네. 그러니까 요번 사실 이번 전시의 컨셉은 그 슈프림 루이비통 그 콜라보에서 제가 영감을 받아서 그 패턴으로 이제 작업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어떤 이야기들, 그러니까 슈프림이라고 하는 그 브랜드의 어떤 행보가 저는 되게 재밌게 느껴졌고, 그리고 그것이 이제 아트와도 되게 연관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슈프림이 한 십여, 십여 년 전쯤에 루이비통을 무단으로 사용해서 제품을 뭐 출시하기도 하고, 또 루이비통의 어떤 그 소송을 받기도 했었었는데, 그 후에 한 이 년 전쯤에 정식으로 이제 또 콜라보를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슈프림이라고 하는 그런 상업적인 브랜드에서도 자기가 하고 싶은 거에 따라서 뭐 법적인 거 이런 거 다 상관없이 일단 저지른 거였거든요, 그 시절에. 그러니까 그걸 보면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아티스트의 어떤 자세 뭐 이런 거하고도 좀 연관이 있지 않을까라 생각했고, 저도 좀 그렇게 좀 뭐랄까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어떤 다른 걸 상관하지 않고 뭐 할 수 있는 그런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 뭐 이런 개념인 것 같아요.
슈프림과 루이비통의 콜라보 같은 그 마음을 가지고 전시를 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뭐 아트놈과 루이비통, 뭐 아트놈과 슈프림, 어,
아, 아트놈과 슈프림. 근데 그 슈프림 하니까 왠지 모르게 이번 전시 공간이 어, 슈프림하고 좀 유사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슈페리어예요. 혹시 그걸 생각하고 하신 건 아니죠?
당연히 생각했죠.
아, 진짜로?
<laughs> 네.
<laughs> 아, 이게 약간 좀 아재적인 그런 부분이 살짝 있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슈페리어 같은 경우에도 또 어떻게 보면은 여러 이제 그런 브랜드들처럼 뭐 하는 활동들도 많이 있고, 또 저하고도 예전에 이제 콜라보로 또 제품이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형식을 다 연관이 되어 있다고 할 수가 있죠.
네. 여기 오니까 이런 것도 선물을 주더라고요. 핸드폰에 이것도 선물. 이것도 뭐 오시는 분들한테 주는 겁니까? 아니면 오프닝 때만 주는 겁니까?
아, 오프닝 때만 특별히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제작을 한 거고, 이게 지금 처음 나온 거예요. 제가 또 저도 오늘 처음 봤어요.
음.
예, 그립톡이라고 어떻게 보면 요즘에 이제 젊은 친구들이나 누구나 이게 많이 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이거 일반인들이 살 때는 살 수가 있나요?
어, 이제 앞으로 아마 애플 저기 매장인가에서 그 판매가 될 예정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자, 알겠습니다. 아무튼 뭐 남은 전시 어, 많은 우리 또 팬들에게 또 사, 사랑 받으시고, 그리고 오늘 뭐 그림도 최대한 많이 사셔갖고 이 배가 좀 더 두껍게 졌으면 좋겠어요. 네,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어, 화이팅 하십시오.
아, 형님한테 달렸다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 저도 한번 카메라로 한번 싹 한번 훑어볼게요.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자, 우리 뭐 잡놈도 아니고 싸가지 없는 놈도 아니고 마리킴 오늘 개인전에 오셨어요. 간단하게 한마디, 우리 마리킴 씨.
아, 전시 정말 축하드립니다. 오빠, 사랑해요.
어, thank you. 어. 자, 우리 또 여기 미녀, 어, 우리 미녀 작가, 어, 어, 우리 지인 씨입니다. 자, 우리 뭐 잘난 놈, 싸가지 없는 놈, 어, 그리고 못된 놈도 아닌 우리 아트놈 개인전 축하 메시지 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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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 진짜? 그림 앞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빠, 축하해요.
오케이. 음. 자, 우리 아트놈 전시에 대해서 한마디씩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번 전시 어떻게 뭐, 어,
아, 너무 멋지고, 어, 형님 뒤를 따라가겠습니다.
네, 홍은표 작가였습니다.
자, 우리 광끼채널 오늘 이광기와 그리고 또 아트놈 개인전에 와서 한번 둘러봤습니다. 또 이곳에 오니까 또 오랜만에 뵙는 우리 작가분들도 만나고요. 사실 이 전시라는 게 작품을 감상하는 매력도 있지만은 또 이곳에서 서로의 안녕을, 또 예술가들의 안녕을 또 여쭤볼 수 있는 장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어, 추운 겨울이지만 이 슈피리, 아, 슈페리어 이 갤러리에서는, 어, 또 작가들과 또 문화예술인들이 함께하는 또 따뜻함이 있는, 어, 그런 공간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추우시잖아요. 한번, 어, 슈페리어 갤러리 오시면 작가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우리 광끼채널 그리고 예술한끼 좋아요, 구독 필수. 알지? 안 눌러 확!